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은 독립운동가이자 우리나라 최초의 여자 공군 비행사인 권기옥을 만나볼 겁니다.
와, 비행사야?
게다가 여자 비행사라니 멋있으실 것 같아요.
빨리 만나러 갈까요? 출발!
출발! 칙칙폭폭 칙칙폭폭 출발한다. 우리 같이 떠나자 시간여행 별별 역사기차.
권기옥 선생님, 여긴 어디예요? 우리나라가 아닌 것 같아요.
여긴 중국에 있는 윈난 항공학교야. 난 얼마 전에 입학한 신입생이지.
근데 왜 중국에 있는 학교에 다니세요?
일본 경찰이 날 쫓는 바람에 중국으로 넘어와야 했거든.
일본 경찰 선생님을요? 어쩌다가요?
독립운동을 하다가 쫓기는 신세가 됐지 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멸치잡이 배를 타고 중국 상하이까지 오게 되었는데 힘들었지만 여기 오기를 잘한 거 있지. 안창호 선생님을 만났거든.
고국에서 임시정부의 일을 돕느라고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먼 길을 오게 만들어 미안한 마음이 큽니다.
아닙니다. 선생님들과 함께 독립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영광입니다. 그리고 사실 중국에서 해보고 싶은 것도 있었거든요.
중국에서 무엇을 해보고 싶습니까?
좀 황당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전 비행기 조종사가 되는 게 꿈이에요. 중국에는 항공학교가 많다면서요. 기회가 된다면 꼭 가보고 싶어요.
저도 요즘 우리에게도 비행기 조종사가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비행기가 있다면 중요한 정보들을 빨리 전달할 수 있을 테니까요.
정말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laughs> 그렇고 말고요. 그리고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한국인 비행기 조종사가 하늘을 나는 모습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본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워하겠습니까? 그것만으로도 조국의 독립에 대한 꿈을 품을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럼 기옥양, 중국에 있는 비행학교에 입학해보는 건 어떨까요? 임시정부의 이름으로 추천서를 쓴다면 불가능한 일도 아닐 겁니다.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저야 감사하죠. 사실 제 목표는 말이죠. 비행기에 폭탄을 가득 싣고 가서 일왕이 사는 궁에 폭탄을 던지는 거예요.
아, 그럼 이럴 게 아니라 얼른 학교부터 알아봐야겠네요. 우리 같이 힘내봅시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이 학교를 오시게 된 거구나. 중국 학교인데 한국인도 입학할 수 있었나 봐요.
내가 한국인인 것보다 여자라는 게 문제였어.
교사가 왜요?
총 4개 학교를 알아봤거든? 두 곳에서는 내가 여자라는 이유로 입학을 거절했지 뭐야. 그리고 입학을 겨우 허락한 다른 한 곳에서는 비행기가 없어서 제대로 훈련을 받을 수 없는 곳이었고. 그래서 결국 어렵게 윈난 항공학교로 온 거야.
근데 선생님은 언제부터 조종사가 되고 싶으셨어요?
아, 17살 땐가 하늘에서 고개 비행하는 걸 봤거든? 그때 비행기 나는 걸 처음 봤는데 갑자기 가슴이 막 뜨거워지는 거야. 아, 하늘을 나는 기분은 어떨까? 나도 하늘을 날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사람들은 내 꿈이 말도 안 된다고 비웃었어. 일본의 나라를 빼앗긴 상황에서 무슨 조종사냐고. 근데 이렇게 항공학교까지 입학했잖아? <laughs> 얘들아, 중요한 건 뭔지 아니? 바로 꺾이지 않는 마음이야.
맞아요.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권기옥은요, 1919년 3.1운동 당시 그 만세운동을 주도하시다가 일본 경찰에 체포된 적이 있었거든요. 어린 나이에 정말 힘든 고문 당하면서도 꼿꼿하게 버텨가지고 일본 경찰은 비밀을 캐내지 못했다 그래요. 감옥에서 풀려난 뒤에도 그녀는 독립운동을 멈추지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 경찰에 쫓기는 신세가 됐고요. 결국 몰래 중국 상하이로 건너간 거죠.
중국 임시정부에서 안창호 선생님을 만나셨대요.
안창호를 만나면서 그녀의 꿈이 더욱 확실해진 거죠. 그녀는요, 중국의 그 윈난 항공학교에 입학해가지고 비행 훈련을 받게 됩니다.
와, 멋지다. 하늘을 나는 기분은 어떨까?
슈, 이제 일본어 안 무서울 것 같아.
권기옥이 중국 항공학교에 있다는 그 소식이 일본에 전해지니까 일본 경찰이 그녀를 잡으려고요, 눈에 불을 켜거든요. 심지어는 권기옥을 암살하려고 했어요. 그녀는요, 일본 경찰의 눈을 피해가지고 새벽에 비행 훈련을 해야만 했고요. 학교 밖으로는 나갈 수도 없었대요.
중국에서까지요? 아휴.
그렇게 힘든 과정을 거쳐가지고 1925년 드디어 권기옥이 윈난 항공학교 제1기 졸업생이 되거든요. 첫 한국인 여성 비행사가 된 거죠. 하지만 당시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는 공군을 만들 만큼 돈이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녀는 중국군의 비행사가 되었죠. 중국 공군으로 활동하면서 일본에 맞선 겁니다.
그럼 일본 왕이 사는 궁으로 폭탄을 싣고 가겠다는 계획은 어떻게 돼요?
안타깝게도 그 계획은 실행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그녀의 그 독립을 위한 활동은 계속되었죠.
선생님, 여긴 중국에 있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아닌가요?
중국의 육군참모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쳤는데 몇 년 전 임시정부가 충칭으로 옮겨오고 여기 임시정부에서 활동하고 있어.
그럼 임시정부에서 무슨 일을 하시는데요?
한국 애국부인회를 만들었어. 많은 여성 독립운동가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은 하나로 뭉쳐있지 않고 여러 갈래로 나뉘어져 있거든. 그들을 하나로 모으는 게 내 임무야.
그런데 이제 비행기 조종은 안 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조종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종사로서 조국을 위해 일하겠다는 내 꿈은 그대로야. 계획이 다 있지. 한국인 조종사로서 이제 우리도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임시정부와 함께 한국 비행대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한국 비행대요. 그게 가능할지. 제일 중요한 비행기가 없지 않습니까?
독립 자금을 마련해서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만들어 봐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 비행기 조종이 가능한 몇 명이 모여서 비행대를 만들고 차차 그 수를 늘려나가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만 된다면 정말 소원이 없겠습니다. 우리에게도 공군이 꼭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한국 광복군도 만들었으니 광복군 안에 비행대도 꼭 있어야 합니다. 한국인 조종사들이 직접 전투에 참여하면 광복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 계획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단 한 번이라도 내 조국을 위해 하늘을 날아보고 싶어. 그 꿈을 포기하지 않고 애쓰다 보면 언젠간 이루어지겠지? 얘들아, 중요한 건 뭐라고?
꺾이지 않는 마음!
독립을 위해 하늘로 향한 한국 최초의 여성 비행사, 중국 공군 되어 일본에 맞섰죠. 여성 비행사 권기옥.
우리만의 비행부대를 만들겠다는 선생님의 꿈은 이루어졌나요?
일본이 예상보다 일찍 전쟁에서 패망하는 바람에 그 계획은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하지만 꿈을 이루지 못한 건 아니죠. 1945년 광복 후에 권기옥은 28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왔고요. 이후 우리나라의 공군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세요.
권기옥 선생님이 계셨기에 지금의 대한민국 공군이 있었던 거네요.
여러분, 꿈을 가지세요. 어느 나라든 젊은이들이 꿈을 갖고 있으면 그 나라는 희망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나처럼 큰 꿈을 갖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권기옥은요, 여성이라는 이유로 차별받던 시대에 비행사를 꿈꾼 깨어있는 여성이었죠.
그리고 조국의 독립을 위해 인생을 바치신 분입니다. 그 공을 인정받아가지고요, 대한민국 건국 훈장을 받으셨어요.
선생님처럼 꿈을 포기하지 않으면 저도 뭐든 될 수 있겠죠?
그럼요. 오늘도 역사여행 잘 마쳤으니까요. 별을 줄게요.
야, 별이다!